라이프웨이브코리아주가 지난 십일월 십오일 전국 다섯 개 도시를 순회하며 개최한 로드쇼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라이프웨이브 코리아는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초부터 한국에서 대장정의 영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내년 초 오픈을 준비 중인 라이프웨이브 코리아는 지난 팔월 일일 정식 다단계 판매업 등록했습니다. 미국 본사와 일본 시장에서 스포츠 마케팅으로 많은 성과를 거둔 만큼 라이프웨이브 코리아도 영업 시작 전에 스포츠 마케팅을 먼저 진행했습니다. 그 일환으로 지난 팔월 삼십일 미사리 조정경기장 내에 있는 한국 경륜 선수회 팔당 지부의 선수단 훈련실을 찾아 라이프웨이브의 플래그십 제품인 엑스 삼십구와 와이-에이지 카르노신 제품을 전달했습니다. 이후 혁신적인 제품에 대한 교육과 독창적인 보상 플랜을 주 내용으로 한 로드쇼를 지난 십일월 십오일 대전 아이씨씨 호텔, 이십이일 광주 라마다 플라자 호텔, 이십구일 대구 엑스코(EXCO), 십이월 육일 부산 벡스코(BEXCO), 그리고 십이월 십삼일 서울 세택(SETEC에서 진행했습니다. 웰빙 테크놀로지를 표방하는 라이프웨이브 코리아는 이번 로드쇼에 서울대학교 윤철희 교수 영양학 면역학을 초빙해 라이프웨이브의 테크놀로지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해 참석자들의 이해를 도왔습니다. 새로운 제품과 회사에 대한 높은 관심으로 다섯 개 도시 로드쇼는 사전 온라인 티켓이 매진되고 행사 시작 전부터 좌석이 모두 채워질 만큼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회사 관계자는 다섯 개 지역 로드쇼에서 참석한 인원은 약 오백 명이었으며 행사 진행 기간 동안 온라인상에서 진행된 비오엠 역시 성황리에 진행됐다며 새로운 마켓 트렌드를 이끌어갈 제품으로 대한민국 트렌드의 대표 거리인 청담동에 마련한 한국지사 미팅룸과 세미나실에서는 십일월부터 이미 수많은 잠재 회원이 해외 스폰서들과 함께 미팅 및 세미나를 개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현수 지사장은 그동안 업계에서 제품이 차별화되지 못하고 경쟁력이 없어 쉽게 사라지는 회사들을 수없이 봤다며 경쟁 상대가 없는 독창적인 제품을 통해 여러분의 삶 라이프를 긍정으로 변화시켜줄 큰 파도 웨이브가 올 것이라고 라이프웨이브 코리아의 성공에 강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이미 일본에서 완전 정착과 함께 놀라운 성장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한편 건강 패치로 전 세계적인 명성을 얻고 있는 라이프웨이브는 이천사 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설립됐으며 에너지 인핸서라는 피부 부착용 건강 패치 제품으로 큰 인기몰이를 하며 직접 판매업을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뜨거운 한국 시장에서 센세이션한 돌풍을 몰고 올 회사 중에 하나임이 분명합니다.